안녕하세요. 뉴욕구변입니다. 한국 기업 본사가 일반적으로 미국에 세금을 내지 않죠. 물론 이자소득이나 배당금에 대해서는 원천 징수가 되어 미국에 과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미국에 자회사를 설립하여 그 자회사가 영업이익에 대해서 미국 세금을 납부합니다. 그런데 한국 기업이 미국에 직원을 파견하므로 한국 기업의 영업이익 일부를 미국에 세금을 내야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회사가 미국에 직원을 파견할 때 생기는 세금 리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고정사업장, permanentestablishment 이라는 주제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정사업장이란 말 그대로 고정으로 사업을 하는 장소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오피스, 공장, 작업장 등이 있겠죠. 물건을 보관하고 배송하기 위한 장소나 또 부수적인 활동만 수행하는 장소는 고정사업장으로 보지 않습니다. 또한 미국 출장 중에 일시적으로 머물면서 일하는 호텔 같은 경우는 그 고정사업장으로 보지 않습니다. 한국 회사가 미국에 고정사업장이 있다고 판단되면 그 고정사업장에 귀속되는 소득이 미국 과세 대상이 됩니다. 한국 회사가 직접적으로 미국에 오피스나 공장이 없더라도 고정사업장이 있다고 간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회사 직원이 장기간 미국 자회사의 오피스에서 있으면서 한국 본사에 일을 한다면 이 자회사의 오피스가 한국 회사의 고정사업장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 많은 기업들이 그 한국에 계신 임원분을 미국에 파견하시면서 그 임원이 한국 본사와 미국 자회사의 일을 겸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고정사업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자회사가 한국 본사의 계약을 체결하거나 중요한 비즈니스 결정을 내리게 된다면 그 자회사로 인하여 한국 본사가 고정사업장이 있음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잠시 전 설명드린 내용에서 겸직을 하지 않고 미국 자회사의 임원직만 맡더라도 한국 회사의 계약을 체결하거나 매출 활동이나 뭐 다른 업무를 진행한다면 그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정사업장의 리스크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국 자회사의 역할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또 미국에서 본사 사업 활동을 금지하거나 최소화하고 이제 한국 본사의 계약 체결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 파견 직원이 있다면 겸직을 하지 않고 그 직원의 미국 내 역할과 직무를 명확하게 규정해야 합니다. 추후에 아이알에스의 감사를 대비하기 위해 또 이러한 관련 자료를 문서화해야 합니다.
정리해보면 미국 자회사의 역할이나 자회사로 파견되는 직원의 업무로 인하여 예상치 못한 미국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사전에 구조를 점검하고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